안녕하십니까. 송이송이 라디오의 김송희입니다. 코로나19와 비 얘기가 참 많던 여름이었는데 가을바람이 스치면서 어느새 서늘해졌네요. 코로나 2.5단계에서 2단계로 낮춰지면서 곳곳에 식당이나 카페, 크고 작은 상점들이 다시 재개를 하게 되니 활기가 느껴져 다행스럽습니다. 오늘은 9월 15일 사랑과 죽음을 테마로 하는 12번째 방송 작은 아씨들로 여러분을 만나고자 합니다. 이 영화는 미국 루이스 메이 알콧이 자신의 가족 네 자매를 주인공으로 소설화한 작품을 영화로 만든 작품인데요. 1868년 출간되면서 그 후 여러 차례 리메이크되었습니다. 2020년 2월에도 리메이크작이 시얼샤 로넌, 엠마 왓슨이 주연을 맡아 이 작품을 현 시대에 맞추어 새롭게 재구성, 재해석해 나갔는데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주었죠. 저는 오늘 1949년 머빈 블로이 감독에 의해 처음 영화로 만들어졌던 그때의 작품으로 여러분을 만나고자 합니다. 여러 개의 리메이크된 영화 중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 우선 원작의 이미지가 가장 잘 녹아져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이 영화는 1862년 콩코드시의 시골 마을, 그러니까 미 동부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시의 서북쪽 작은 마을이 배경인데요. 보스턴에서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30-40분 정도 걸리는 곳인데 이곳 콩코드는 역사적으로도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큰 마을이죠. 제가 참 좋아하는 19세기 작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가 쓴 월든이란 작품도 이곳 콩코드 호숫가에서 씌어진 것이란 점에서 매우 친근하게 느껴지는 지역입니다. 갑자기 이 지역을 중심으로 제게도 많은 추억이 떠오르면서 설레이네요. 따뜻한 네 자매의 가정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작은 아씨들은 남북전쟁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네 자매의 아버지 마치가 북부군으로 참전하고 있는 동안 네 자매는 어머니와 함께 가난하게 생활하던 중 크리스마스를 맞습니다. 화려한 배우의 생활을 꿈꾸는 첫째 메그, 다소 선머스마 같지만 작가를 꿈꾸는 둘째 조, 마음씨가 따뜻하면서 수줍음이 많지만 음악가를 꿈꾸는 베스, 이기적이고 새침한 막내 에이미는 화가를 꿈꿉니다. 그들의 엄마 마치 부인은 남편이 부재 중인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가족과 이웃을 위한 사랑과 헌신으로 살아가는 따뜻한 분이었는데요.
그런 어머니를 닮아 베스도 해멜댁 아이를 돌봐주러 갔다가 성홍열을 앓던 아이에게 병을 옮아 앓아눕게 되죠. 그뿐일까요? 참전했던 아버지 부상 소식을 듣고 워싱턴 병원으로 가야 했던 마치 부인. 조는 자신의 긴 머리를 자른 후 팔아서 어머니에게 경비를 마련해 드립니다. 내 꿈과 내 꿈이 다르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야. 꿈을 포기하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키우는 엄마의 삶을 살아가는 메그의 얘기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벗어나지 않는 인물로 묘사되죠. 남북전쟁 당시 전쟁에 참전해야 하는 남성들의 빈자리를 채워야 했던 것은 여성이었고 생존을 위해서 뭐든 여성이 해내야 했는데 그것이 화려하지 않은 일이고 허드렛 일이라고 해서 또는 대부분의 여성이 하는 일이라고 해서 존중받지 못할 이유란 없는 것이죠. 가장 숭고한 것은 소박함에 있는 것이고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 안에 최고의 가치가 살아나는 일이니 말이죠. 여성도 감정만이 아니라 생각과 영혼이 있다. 조이의 말입니다. 이 영화의 스토리를 사실상 주도해 나가는 것은 선머스마 같은 조이입니다. 19세기 중후반은 청교도적인 여성상, 즉 여성은 남성의 소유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서서히 금이 가게 되는 시기죠. 조의 캐릭터가 자유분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 계기가 바로 남북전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뉴턴의 운동 제1법칙이 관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즉, 각 물건은 어떤 다른 것이 그것을 변화시키지 않는 한 같은 상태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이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특별한 위기가 도래하기 전까지는 군중 심리처럼 정형화된 틀을 벗어나려 하지 않는 습관 같은 것 말이죠. 이런 틀을 벗어나려고 했던 캐릭터로 영화는 조를 제시합니다. 두 번째, 양성평등에 대한 간절함이었을까요? 우선 조의 이름을 한번 보세요. 그 당시 남성의 이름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이웃집 부유한 청년 로리가 여성적 이름을 사용한 것으로 보아서 성별 제약을 뛰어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처음 조가 출판사에 원고를 들고 갈 때 편집장에게 듣는 말이 소설의 끝에는 반드시 결혼으로 매듭을 지어요 라는 말도 그렇고 조의 고모가 여자의 직업으로 배우가 되든지 사창가의 창녀가 되든지 그것밖에 없다고 표현하는 말 속에서 그 당시 여성이 사회에서 찾을 수 있는 직업이 거의 없었다는 것을 상징하는 말이고 특히 밖에서의 활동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조는 이런 사회의 답답함에 도전하는 캐릭터로 정작 자신이 로리를 좋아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하지 않게 되고 추후 예술적인 조언을 서로 해줄 수 있는 가난한 베어 선생과 결혼하게 되죠.
그렇게 결혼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던 조가 왜 결혼하는 것으로 매듭을 지었는지 항의하는 독자가 많았다는데요. 결혼은 직업처럼 선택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하는 인간의 문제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원동력이 되고 에너지가 되는 철학적 문제가 아닐까요? 가난했던 조가 가난한 베어 선생과 결혼을 했으니 여러모로 힘들었겠죠. 그러나 그 결핍과 부족함이 서로를 더 돈독한 관계로 만들어주고 자신의 꿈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씩 일궈가는 작가의 삶으로 성장될 수 있었다는 것. 작가 알콧이 표현하고 싶었던 아름다움 아닐까 싶습니다. 그녀는 동생 베스의 몫까지도 살아내야 할 책임이란 것이 있었을 테니까요. 청교도 정신이 뿌리 깊던 19세기, 남북전쟁 후 모든 것이 흑인과 백인이 완전한 평등이 있을 것 같았지만 그런 순진한 생각은 명백한 오류였죠. 물론 아주 미미하게 외형적으로는 변화하고 있었지만 참혹한 전쟁 후에 얻어진 것은 오히려 극심한 배고픔이었습니다. 흑인들에 대한 차별과 편견 중에는 20세기 중엽까지도 흑인과 백인이 화장실을 분리해서 사용해야 했던 것처럼 1920년에 여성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기까지 여성에 대해서 다양한 편견이 많았습니다. 네 자매의 아버지 마치는 당대 시대에 팽배해 있던 남성상의 모습이 아니죠. 여성을 존중하고 자신들과 동등한 인격체로 대해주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막내 베스에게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도록 로리의 할아버지가 배려해 주었던 것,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내를 존중하고 좋은 가이드라인을 해주었던 브룩의 모습, 꿈을 이루기 어렵던 시대에 작가로서의 삶을 지지해주고 조언도 해줌으로써 서로가 의지할 수 있었던 조와 베어, 이들의 모습은 결코 우연히 나온 것이 아닐 겁니다. 조가 당장 돈벌이 되는 세속적인 글을 쓰게 될 때 베어 선생은 조에게 너의 내면을 다스리고 내면에 충실한 글을 쓰라는 조언을 해주죠. 양성평등이 간절했던 시기, 작가가 그려내고자 했던 인간상일 겁니다. 뉴욕에서 작가로 가난한 꿈을 실현해가던 조, 동생 베스가 아프다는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더 이상 피아노를 치지 않는다는 베스의 말. 아버지는 베스의 상태가 의학적으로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려주고 베스에겐 내색하지 말라고 하죠. 눈물 흘리는 조에게 정작 다가간 사람은 베스. 이미 베스는 자신의 상태를 잘 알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가슴 아파하는 조에게 하는 말, 언니 두려워하지 마. 내가 죽어도 우린 가족일 거고 하늘에서도 언니가 그리울 거야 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떠나보내는 사람의 마음에는 떠난 사람의 빈자리를 생각해야 할 몫이 있죠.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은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보다 그 사람이 못다한 이야기를 고스란히 내 삶에 녹여 그 몫 이상으로 살아내야 할 책임을 안고 가야겠죠. 조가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으로는 남북전쟁이라는 참혹한 전쟁, 양성평등의 간절함, 남편의 지지, 그러나 무엇보다도 동생의 죽음이 남기고 간 메시지가 끊임없이 자신의 가슴속에 꿈틀거렸기 때문일 겁니다.